새벽 5시. 아직 하늘에 달이 떠있지만 일출을 보기 위해 게스트하우스 스태프들과 함께 함덕 해수욕장 옆에 있는 서우봉으로 걸어갔다. 해가 뜨기 전이라서 그런지 날씨는 약간 쌀쌀했다. 게스트하우스 식구들.
얼굴 상태들이
야, 이거 뭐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가? 그게 뭐야?
<laughs> 이거 유튜버들 이렇게 뷰티 유튜버들 이렇게 하잖아.
그게 뭐야?
몰라?
맞아. 초점 잡히려고.
초점 잡는 거. <laughs>
아, 진짜? 어.
아직 유튜버로서 갈 길이 멀다. 서우봉을 올라가는 길에 잠깐 돌아본 함덕의 모습. 사람이 많은 낮과 달리 새벽에 함덕 해수욕장의 모습은 조용하다 못해 평화로워 보였다.
나 왜 이렇게 새침하게 가지?
설정한 거야.
짜장이에요?
자연의 새소리를 마음껏 듣고 싶다면 서우봉으로 오면 될 것 같다. 자연의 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도착. 서우봉으로 가는 길은 경사가 좀 있지만 길이가 짧아 힘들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 게스트하우스 식구는 얼마나 힘들었던지
아니, 엉덩이 지렸네요. <laughs>
안쓰럽다. 서우봉에서 바라본 일출. 구름이 많이 껴서 오늘 해를 못 볼 줄 알았는데 다행히 슥 얼굴을 내민 햇님. 아침에도 활기 넘치는 우리 게스트하우스 식구들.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절로나 절로.
오케이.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 가는 길에 마주친 말 한 마리.
지금 조식 먹고 있어요.
제주도에서는 말보다 소를 보는 게 더 힘든 것 같다.
야, 잘 먹네. 그렇지. 그렇지. 얼굴 한번 보여줘.
숙소에 도착하니 비가 쏟아질 것만 같았다. 결국 오전 내내 비가 와서 오후 2시가 돼서야 새별오름에 올라갈 수 있었다.
새별오름은 제주도에 와서 처음 가보는 오름이자 나의 마지막 오름이 되었다. 오후에도 활기찬 우리 게스트하우스 식구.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어?
많이 아껴줘야겠다.
속도가 매우. <laughs> 갑시다.
갑시다.
생각보다 경사가 높아 살짝 힘들었다.
잘 타는데? 한라산 갈래요?
한라산.
<laughs>
언니 한라산 등반할 생각 있어? 오.
칼다. 서운하네.
오.
아.
이거 신고 한라산 갈 수 없어. 신발? 응.
주변에 아무도 없길래 뒤를 돌아봤더니
어? 저기요.
새별오름 오지 마세요.
다음은요?
죽고 싶다.
죽고 싶다고요? 이거 힐링하러 왔는데?
아, 힘들어.
야, 진짜 다 왔다.
여기 끝이겠지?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도착.
왜?
경사가 높았던 만큼 산 정상에 올라간 것처럼 주변이 다 보였다.
아니, 감사합니다.
여기 해발이 5193m라는데?
어? 그렇게 높아?
5000.
와, 대박. 여기 골프장이야.
야.
골프장 규모가 어마어마했다.
아, 이거 보니까. 와, 그랬던 거였어. 와.
그래도 정상에 올라왔으니
하나, 둘, 셋. 야! 어! 메아리 들리는 것 같은데?
들렸어, 들렸어, 들렸어.
그치, 그치?
사실 내 귀에는 들리지 않았다.
야, 한 10년 만에 해보네.
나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 처음이야? 야.
우리 게스트하우스 식구들
<laughs> 잘 뛰네.
더 잘해줘야겠다. 오후 7시 30분 새별오름에서 숙소로 돌아와 낮잠을 한숨 자고 일어났다. 잠도 깰 겸 옥상으로 바람을 쐬러 올라갔다.
뭐야, 누나? 뭐야? 와, 씨. 형 꿈에서 봤다니까? 이 장면 지금 꿈에서 보고 온 거예요.
진짜다.
네.
꿈에서 이 장면을 분명히 봤다.
와, 대박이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카메라에는 다 담을 수 없었던 그날 제주의 하늘.
아, 이 노을 맛집을.
내가 일했던 함덕 게스트하우스는 노을 맛집이다. 정말 예쁘다.
이렇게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있자니 가족들, 친구들, 소중한 사람들이 생각났다. 그 마음을 카메라를 통해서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 아쉬웠다.
플리즈. 아, 여기거든? 바로 앞에?
여기가 백록담이에요?
어, 하나도 안 보이지?
1도 안 보이죠?
어떡하쥬?